안녕하십니까, 오형남자입니다. 또 어저께 일찍 자니까 또 하, palantir 또 한 방 맞고 또 쓰러졌죠. 자, 어저께 매동매매 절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는 저는 어저께 방어작전을 펴준 그 작전 브리핑만 해줬지, 어저께 막 들어가라 마라 막 어저께 호재거리 나왔는데 오형남자 좀 들어가는 거 아니냐고, 난 절대 들어가지 말라 했습니다. 자, 어제 이 상황이었죠. 제가 말한 가격은 작전을 많이 펼쳤다면 이 십자가에서 이 밑에 구간까지 내려오면 한번 투두로 잡다 야전병원을 보내자고 그랬는데 요렇게 됐습니다. 가격이 다음날 보니까 제가 말한 금액은 여기였죠. 삼십오 달러 미만에서 이 삼십삼 달러 요 구간까지는 괜찮다고 그랬더니 자고 일어났더니 요런 모습의 그림짝이 돼서 아주 심란합니다. 자, 우리는 팔란티어를 단타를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장기간 모아, 모아가야 되는 그런 쪽으로 작전 계획을 깰 때 이 부분을 내가 강력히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우리는 저점에서 모아가야 됩니다. 이거 고점에서 예를 들어서 모아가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만 모아가고, 단타 치시는 분들은 알아서 치시고, 뭐 오늘 샀다 내일 팔았다 하실 분들은 알아서 하시고, 우리는 장기로 모아가기 때문에 요런 지점에서만 산다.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고요. 여기에서 옛날에 생각나십니까? 이렇게 이십일선을 무너뜨렸을 때 여기서 십자가를 또 한번 그려봐야 된다. 근데 장 상황이 안 좋았고 이렇게 빠졌는데 우리가 이, 이 지점에서 낙동강 오리알 전선으로 이렇게 올라왔죠. 가지고 대부분 우리 세력들은 이쯤부터 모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삼 달러, 이십이 점 오 달러, 이십사 달러. 그래서 황금선 부분인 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급등을 했죠. 자, 지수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팔란티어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어저께 지수가 좋고 호재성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졌죠. 사십 달러는 아직도 부담스러운 가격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팔, 팔려고 하는 욕구가 아주 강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거나 갭상승을 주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왜? 팔려고 하는 단타 세력들이 올라갔을 때 팔고 도망갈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단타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도 치지만 외국 사람들도 칩니다. 전 세계인들이 다 치죠. 그래서 우리는 장기로 가져가기 때문에 요 밑에서만 모아간다. 요 밑에서 아니면 십일선 내지는 주가는 고무적입니다. 오일선에 딱 갇혀 있죠. 주가가 오일선에 갇혀 있다는 건 최근 오 일 동안 산 사람들의 평균값입니다. 이 가격이 삼십오 달러 육십육입니다. 그리고 최근 십 일간 샀던 사람 가격이 삼십 달러고요. 그래서 저희는 요 구매에서 제일 많이 샀습니다. 이십칠 달러나 이십육 달러.
자, 요사 이제 요, 요 주가에서 이제 과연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그림짝이 안 좋게 떨어져서 십자가의 그림짝을 이렇게 보여줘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십자가 그림짝. 요 그림짝이 하락을 막는 또 힘싸움이 벌어지는 이 그림짝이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여기까지 밀리겠죠. 삼십이 달러 이 부분까지. 그러면서 만약에 더 밀린다 하면 여기까지 밀릴 겁니다. 최악의 그림짝에는 삼십일 달러, 삼십 달러 이 근처까지, 삼십일 달러나 삼십 달러 근처까지. 요 부분에서는 좀 사주시고, 요 말도 안 되는 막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급등하는 사십오 달러, 단기적으로 사십사 달러 금액에서는 조금 물량을 정리하면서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뭐 좀 팔고 이쯤에서 모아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인이 지금 팔란티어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 누가 뭐래도 지금 이 가격은 지금 이 가격입니다. 시장에서의 가격은 얼마냐? 삼십오 달러 팔에서 지금 삼십구 달러 요 사이의 부분이 지금 palantir 가격이다. 윗꼬리 아랫꼬리 다 빼고. 그러면 이 밑에서는 삼십이 달러나 삼십 달러의 방어선에서는 우리같이 장기로 하는 사람들은 모아갈 수밖에 없는 금액이다. 그 금액 위에서는 저희들은 좀 사지 말고 올라갈 때 권투 장갑을 끼십시오. 그냥 벙어리 장갑을 끼지 마시고 권투 장갑을 끼셔가지고 매동매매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오늘 만약에 또 팔란티어가 안 좋은 모습을 그려주면은 여기서 십자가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십자가. 십자가 하락을 방어해 줄 수 있는 십자가가 나오고 장 초반에 뭐 말도 안 되게 또 십 퍼센트를 빼준다. 그럼 thank you죠. Thank you 말입니다. 하지만 장 초반에 그 반대로 된 상황, 어저께하고 똑같은 상황, 갭 상승을 일으켜 가지고 예를 들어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뜬다. 그런 날에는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날에는 오히려 조금 매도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그냥 박살나게 돼 있습니다. 제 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저는 어저께 새로운 종목 하나 편입했습니다. 제목은 스톤코. 스톤코를 편입한 이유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톤코 제 옛날에 그 좋다고 그랬죠. 스톤코는 어저께 최악의, 그저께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갭, 갭하락까지 떠가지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어저께 장 지수가 좋아지니까 이렇게 떴습니다. 제가 들어간 금액은 한 요 정도 되겠죠. 지금 단기 저항을 맞았죠. 오십이라고 이십 일. 하지만 갭은 메웠습니다. 갭은 틀림없이 메꾸러 간다.
지금 칠십칠 달러의 저항이 있긴 하지만 요것도 만약에 뚫리면은 뭐 여기 위까지 올라가는 거죠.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질 확률이 많은데 V자 반등으로 떨어질 확률이 많습니다. 장 지수만 도와주면 이 금액은 깨지 않고 요 금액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제 논리입니다. 장이 충분히 빠졌을 때 요렇게 들어가야 된다. 밑에서 십자가를 그려주고 있는 종목들을 들어가야 된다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장 지수가 한번 팍 떨어졌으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말씀드린 종목이 <clears throat> 스퀘어였죠. 스퀘어는 한 번만 더 떨어지라고 사정사정 했습니다. 이거였습니다. 어저께 상황, 그저께 상황입니다. 지수가 삼 퍼센트, 뭐 이 퍼센트대까지 빠지는데 그 옛날에 palantir 모습하고 똑같죠. 십자가를 그리면서 하락을 방어를 하려고 스퀘어가 무척이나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저께 상황입니다. 요렇게 떴죠. 요렇게 떴습니다. 제가 말하는 의도를 잘 이해를 하십시오. 아무리 그 장 상황이 안 좋아도 장 상황이 돌변하면 이렇게 올라간다. 스퀘어 같은 경우에도. 스퀘어가 나는 어저께 만약에 폭락장이 오면 요 정도까지 떨어져 줄 줄 알았습니다. 요 정도까지. 그건 제 욕심이었나 봅니다. 장 상황이 좋으니까 스퀘어는 이렇게 반등을 했다. 성공을 했다. 요 이십 일만 타면 또 스퀘어도 여기서는 크게 물릴 일이 없으니까 또 싸워가지고 나간다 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셔야 지금 답이 나온다. 버진 갤럭틱 홀리, 버진도 어저께 안 좋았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장 상황이 안 좋았을 때 이렇게 쭉 뺐는데 만약에 이게 올라갈 주식이면 올라가야 되는데 어저께 장 지수랑 다 좋았습니다. 개박살 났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올라갈 만큼 올라간 주식들은 이렇게 빠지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급등해서 오 일 이상 요, 요 금액이나 이 밑에서 놀아야지. 요렇게 예를 들어서 갔던 주식들은 지금 장 지수가 좋아도 실망매물하고 보조선에서 이렇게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안 올라갈 주식이 아니라 지금 급등했던 주식들은 단기 조정을 받고 있다는 제 얘기입니다. 논리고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거. 장 지수가 좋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 이티에프가 좋다고. 자, 어저께 상황입니다. 그저께 상황입니다. 그저께 이십 일을 이탈하고 지수가 빠지니까 아주 안 좋은 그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도와주니까 어떻죠? 올라오죠. 이십일선 위 안착할까? 앞으로 지수가 좋아지면 이런 이티에프 쪽이 움직인다. 그건 뭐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런 모습이다.
자, 제가 말하고 싶은 의도는 이항 같은 경우에도 그러죠. 이항은 어저께 지수 좋았습니다. 이항은 계속 요즘 올라가다가 이게 고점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고점에서 기분 나쁜 음봉이 하나 딱 나왔습니다. 이건 매도 신호를 주는 겁니다. 한번 보시죠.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확 떨어집니다. 오일선까지 주저앉아 버리죠. 오일선을 깨버립니다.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십일선. 자, 이제 이십일, 십일선을 못 지켜주면 이십일까지 사십팔 달러까지 아마 박살을 내면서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저께 지수가 좋았으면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데 단지 떨어진 이유는 너무 많이 급등을 해가지고 너무 많이 자연스러운 조정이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추천을 못 드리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우리는 palantir를 장기로 하지 도박을 하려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으로 올라왔을 때 추천을 못 드려주는 겁니다. 자, 오늘 palantir 어저께 호재거리도 있었는데 떨어진 이유는 여기까지 고점이 삼십구 달러, 사십 달러까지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라 떨어졌다. 하지만 palantir는 지금 추세가 무너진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선을 그었죠. 블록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자, 이거 추세가 무너진 그림이 아니다. 하지만 우리 palantir의 구독자들은 요쯤에서 모아가고 최소한 이 십자가를 그리는 이 힘싸움 금액이 지금 정확한 가격입니다. 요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냥 주석하시고 이 위로 올라가시면은 일단 관망 내지는 매동매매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오늘 지수가 좀 떨어져 가지고 이걸 빌미삼아 또 시초가에서 갭하락을 시작해갖고 여기까지 떨어져 준다? 이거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걱정하시지 마라. 하지만 여기서 하락을 멈추는 이 도지형의 십자가 그림짝이 나와주기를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저한테 비쌀 때 매동매매 해도 되냐고 자꾸 나한테 물어보시는 사람들 주식 그냥 다시 해야 됩니다. 어디 가가지고 자꾸 매동매매 하시면은 그 요즘 그 지엠엠이가 그 게임주 그거, 그거 하시면 딱 맞습니다. 그거 절대 매동매매 하지 마십시오. 매동매매를 하는 순간 한 번은 딸 수는 있지만 계속 주식시장에서 그런 급등주만 따라가면은 개박살 나고 계좌 털리는 거 한순간입니다. 나는 주식을 하려고 했지 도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지 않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주식시장의 가장 큰 호재는 가격이다. 저는 이십일선에서나 이런 식으로 밑에서 올라오는 주식들을 추천하지, 이렇게 급등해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사십오 달러에서 들어가라 마라, 저는 절대 그럴 행동하지도 않고 여러분들의 계좌 박살나는 일을 저는 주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펌프질 하지 마십시오. 이거 올라가는데 이거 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답답합니다. 그건 저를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장기 투자자를 망가뜨리는 일이고, 계좌를 박살내는 일이고, 페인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그런 사람들 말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팔란티어를 기술력을 믿고 장기로 가기 때문에 이런 저점에서만 모아간다. 제 작전은 이런 식입니다. 뭐 아무리 뭐 소스나 호재거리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저점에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간답니다. 레모네이드도 좋았죠. 장이 어저께 좋았습니다. 분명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윗꼬리 달면서 빠집니다. 쭉. 하, 단기적으로 좀 올랐던 금액들은 지금 쉬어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하지만 이십 일을 지켜준다면, 여기를 백사십육 달러를 지켜준다면 아마 레모네이드도 좋은 또 그림이 형성이 될 것 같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당하지 않고 주식 초보인 사람들이 저같이 똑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웬만하면 잃지 말고. 지금 급등하는 주식들 좋아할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이틀 올라가면 하루 떨어지는 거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솔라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좀 방어주를 안 좋았죠. 지금 얘도 오일, 오일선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십육 달러 육 일. 고무적인 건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아 가지고 얘도 올라갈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가 지수가 좋아지니까 좋은 종목들이, 지수가 올라가니까 너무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그쵸? 밑에서 올라가는 그림짝들 이런 것들 아마 올라갔던 종목들은 다 빠졌다가 지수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지수가 빠졌을 때 선방했던 주식들이 오히려 지수가 올라가면 그 반대의 상황이 연출이 된다. 그 점 좀 알고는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것도 전기차 여기 마찬가지였죠. 그저께 지수가 빠졌을 때 방어를 엄청나게 해대면서 좋았습니다. 이게 올라갈 것 같지만 윗꼬리에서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는 생각에 사람들이 차익 물량이 좀 나오시기 시작했죠. 어저께 지수가 좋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바로 빠지죠. 요런 식입니다. 팔란티어도 결과적으로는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윗꼬리 이건 무시하십시오. 윗꼬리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이거 종가상 안착이 돼야 인정을 해주는 거지. 지금 윗꼬리 밑에 꼬리는 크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palantir 가격은 지금 여긴데 내가 원하는 타점은 지금 이쪽입니다. 이쪽 삼십삼 달러. 요 가격을 지금 여기가 오일선에 딱 걸쳤습니다. 평균 오 일 동안 산 가격이 여기에서나 이제 여기로 지금 이제 작전을 펼쳐야 되고, 이 중간값은 삼십오 달러.
어딥니까? 삼십오 달러 요 미만에서만 저희는 들어가기로 했는데 이제 좀 뒤로 더 후퇴해 가지고 삼십삼 달러 요 금액에서나 요 밑에에서만 조금씩 모아가는 장기 투자자의 전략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단타 세력들은 뭐라고 할 필요가 없죠. 제가 오늘 들어가든 내일 들어가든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간 사람한테 내가 이걸 추천해주고 뭐 어떻게 할 말이 없죠. 단타는 여기에서 들어가도 됩니다. 여기에서 들어가도 되고, 뭐 오늘 팔아, 오늘 샀다 내일 팔 사람들한테 뭐 굳이 휩쓸릴 필요는 없고, 우리는 장기로 하는 사람들이니까 요 금액보다 밑으로 이런 식으로만 들어간다. 아무리 좋아도 삼십이 달러나 이런 식으로 최악의 경우에는 지수가 떨어지거나 팔란티어가 힘들 상황 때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로 삼십 달러나 삼십이 달러에서만 들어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제 채널에서 이렇게 뭐 이상한 얘기 하시는 분들 모르겠습니다. 그 의도가 뭔지. 진짜 그 사람들이 장투를, 나는 여기 제 채널을 본, 보시는 구독자님 중에 장, 장투를 하고 들어오신 사람들이 몇 명이 되는지 진짜 의구심이 많이 쌓일 때가 있습니다. 하루하루 그날 단타로 먹고 나가려고 정보를 받는 건지 아니면 뭔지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 얘기 들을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이걸 십 년 동안 나는 모아가려고 지금 준비하는 과정인데 급등하는데 이거 따라가야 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장기로 값이 저렴하게 계속 모아가려면 저점하고 방어 라인만 지키면서 들어가셔야지, 뭐 순간적으로 막 올라가는 막 사십 달러 올라가는데 어떻게 돼야 되냐. 벙어리 장갑하고 권투 장갑 끼십시오. 그리고 마우스피스 물고 앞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그래야지, 안 그러면 계좌 박살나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주식 하려면은 그냥 도박장 가셔가지고 저기 강원랜드 가셔가지고 그냥, 그냥, 그냥 둘, 둘 중에 하나 홀짝 게임 하면 됩니다. 나는 주식을 하러 왔지 도박을 하러 온 게 아닙니다. 자, 이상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